주님 평화. 네, 내 멍에는 편하고 내 짐은 가볍다. 이 멍에와 짐은 누구의 멍에와 짐과 비교를 하는 걸까요? 당연히 이 이야기를 듣는 이들 모두의 각자의 멍에와 짐을 얘기하는 거겠죠. 우리가, 우리 각자가 짊어지고 있는 멍에와 짐은 모양과 뭐 어떤 형태는 다를 수 있어요. 아무래도 부부 생활을 하는 분들을, 가정 생활을 하고 계신 분들은 가족 안에서의 또 어떤 생활에 관련돼서 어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것이고, 또 저같이 독신으로 사는 사람들은 이 공동체 생활에서의 또 어려움이 있을 것이고, 또 각자 어떤 큰 일을 하는 사람은 그 일 안에서의 또 어려운 일이 있는 것처럼 우리 각자의 멍에와 짐의 모습은 다르지만 중요한 건 그게 무겁다는 얘기예요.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무거울 수밖에 없어요. 자, 근데 그것과 비교해서 나의 멍에와 짐은 가볍다. 비교 대상이 이제 우리 각자가 되는 겁니다. 자, 어, 주님의 멍에와 짐, 그리고 우리의 멍에와 짐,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우선 우리는 멍에와 짐을 짊어지는 이유가 두 가지 때문에 있어요. 첫째는 desire, 욕망 때문이에요. 뭔가를 이루기 위해서 멍에와 짐을 짊어지는 겁니다. 이루기 위해서는 뭔가 고생을 하잖아요. 지금 우리 여기 유기서원서에 잠비아에서 온 형제들, 왜 여기까지 와서 이역만리 타국에 와서 언어를 배우고 신학교 가서 되지도 않는 <laughs> 그 이해되지도 않는 그 용어들을 들어가면서 그걸 억지로 공부하고 또 수도 생활을 하고 할까요? 목적이 있잖아요. 선교사로, 수도자로, 사제로 활동하기 위해서. 그 이유 아니면은 저 형제들이 여기 와서 공부할 이유도 하나도 없고 제 밑에서 이렇게 고생할 이유도 없죠. 근데 <clears throat> 다 자기가 이루려고 하는 욕구가 있을 때, 열의가 있을 때 멍에를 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음, 짐을 짊어질 수밖에 없어요. 또 하나는 confidence입니다. 이 자존심. 자기 자존심 때문에 혹은 수치를 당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멍에를 지고 혹은 짐을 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존심이 꺾이거나 수치심을 당했을 때 그것에 대한 그 상처와 분노로 목숨을 끊는 사람도 있고, 혹은 자기의 자존심을 지키는 방법이 반대로 오히려 비굴해짐으로써 자기의 뜻을 이루는 것, 그것을 자기의 자존심으로 여기는 사람도 있고, 우리 뭐 너 자존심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모든 사람은 자존심이 있습니다. 그걸 표현하는 방법이 다를 뿐이지. 어쨌든 자존심 때문에 멍에를 짊어지고 짐을 짊어지게 됩니다. 무진장 무겁죠. <clears throat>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멍에와 짐이 무거워질 수밖에 없는 이유는 시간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시간 속에 존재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시간 안에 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이 멍에와 짐은 점점 점점 우리의 어깨를 질, 짓누르고 또 우리의 발걸음을 느리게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즉, 제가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형제들에게 넌, 너 이제 원래 한 삼 년 후에 서품을 받는데 앞으로 향후 십 년간 서품식은 없어요. 아니면 당신들 나이 지금 이십 대 형제들인데 사십 대일 때 서품을 주겠습니다. 그동안은 그냥 무조건 버티세요. 그러면 과연 그것을 받아들이고 버틸 수 있을까? 시간이 길어질수록 인간의 인내심은 한계를 드러낼 수밖에 없습니다. 초대교회 때 곧 재림하실 예수님에 대한 기대에 차서 그들은 모든 것을 내어놓고 공동체 생활을 했어요. 그러나 곧 오시리라 약속했던 주님이 오시지 않자 그 초대교회는 문제가 생기고 결함이 생기고 와해되고 말았죠. 예, 긴 병에 또 장사 없다는 그런 말도 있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멍에와 짐이 무거워질 수밖에 없는 이유는 바로 이 시간이라는 것. 이 시간이 개입되었을 때 우리는 고통을 받고 고생을 합니다. 수고를 하고 짊어지기 너무 힘든. 하지만 주님의 멍에와 주님의 짐은 바로 그 시간을 걷어내버린 거예요. 즉, 그동안은 참고 견디고 버텨야만 되는 멍에가 시간을, 오랜 시간, 즉 인간의 이 수명 내내 버텨야 되는 그 멍에를 주님께서 싹 걷어가 버리는 거예요. 거기서 시간을. 즉, 지금 이 자리에서 우리가 믿고 주님께 의지하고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갈 때 그 순간 바로 우리에게 해방이 주어지고 구원이 주어지는 시간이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짊어진 삶의 멍에와는 상관없이 구원을 받는다는 거죠. 모든 것으로부터 해방이 되는 거예요. 근데 해방이 되었다고 해서 어, 가벼워지냐 바로? 아니죠. 그것을 우리는 구세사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히브리인들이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하면서 몇백 년간 그 무거운 멍에를 짊어지고 살았단 말이에요. 주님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가나안으로 갔어요. 구원을 받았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바로 가나안으로 슉 하고 옮겨가느냐? 아니거든요. 주님을 믿었으면 십삼 일 만에 갈 수 있는 그 가나안을 사십 년 동안 뺑뺑이를 돌고 있습니다. 그것을 받아들이는데 너무나 오랜 시간이 걸린 거예요. 즉 주님을 믿는 우리는 이미 구원을 받았고 우리가 짊어진 멍에를 벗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에 대한 확신이 안 서고 그것에 대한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에 여전히 걸터 있는 듯이 광야를 헤매듯이 뺑뺑이를 돌면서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 가고 있다는 거죠. 내 짐을 벗어 던지라고 하는데 주님 멍에 줬는데 내 짐을 버리지도 못하고 거기다 <laughs> 주님의 멍에까지 매려고 하니까 더 무거운 느낌을 받는 거예요. 내 짐을 조금씩 그러다 보니까 내려놓긴 내려놓는데 아주 그냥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내려놓는 거죠. 여전히 발걸음은 무겁고 여전히 우리의 구원, 우리의 천국 가나안은 멀게만 느껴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내려놓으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주님의 멍에는 바로 그 믿음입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말씀드렸듯이 인간은 자신의 열정과 열망과 자존심으로 어, 자신의 존재를 지키려고 해요. 그럼 이것은 어디에서 나온 것이냐? 이건 악에서 나온 것이 아니에요. 이 성격, 이 기본적인 성격은 하느님으로부터 왔어요. 즉 하느님도 자존심이 있으신 분이에요. 하느님도 열정이 있으신 분이에요. 거기서 우리가 나온 거란 말이에요. 그렇다면 하느님이 우리에게 당신의 멍에를 주어, 짊어지게 하고 당신의 짐을 주려고 하는 이유는 뭡니까? 당신의 자존심을 지키려고 하시는 거거든요. 당신이 이 세상에 창조한 피조물, 그 중에서도 가장 귀하게 사랑하는 인간에게 구원을 주는 것, 즉 인간을 포기하지 않는 것, 끝까지 기다리고 기다리시는 것, 사랑하는 것, 이게 하느님의 자존심을 지키는 거예요. 내가 책임지는 건데 그게 만약에 잘못되고 망가지고 부서지면 자존심 스크래치 당하잖아요. 그래서 끝까지 우리를 책임지려 하시는 거예요. 당신이 만드셨기 때문에, 창조하셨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우리가 그런 하느님의 마음을 몰라주고 하느님의 기, 기다림을 거부하고 하느님의 사랑을 거부하고 하느님의 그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하느님의 자존심에 상처를 내는 거죠.
하느님에게 수치심을 안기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구원을 받을 수 없죠. 당연히. 그러니까 우리 하느님이 우리에게 어, 우리의 이 부족한 자존심, 언제든 쉽게 쉽게 무너지기도 하고 어, 또 지치기도 하는 이 자존심과 열정, 열망을 벗어던지고 하느님을 등에 업고 진짜 진짜 존재감을 뿜뿜 내면서 살아가길 바라는 그 하느님의 그 마음을 우리가 감사히 받아들이고 그분의 자존심을 세워드립시다. 진짜 하느님이 보시기에 참 내가 너를 참 만들길 잘했다. 내가 너를 이 세상에 낳게 하길 참 잘했어 하면서 흐뭇해 하시도록 하느님의 길을 세워드리는 그런 신앙인이 되도록 합시다. 우리의 짐은, 하느님이 주신 우리의 짐은 정말로 가볍습니다. 주님 평안.